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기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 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바란 광야에서 그들을 보냈으니 그들은 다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사람이라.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르우벤 지파에서는 삭굴의 아들 삼무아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호리의 아들 사밧이요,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요, 잇사갈 지파에서는 요셉의 아들 이갈이요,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눈의 아들 호세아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라부의 아들 발디요, 스불론 지파에서는 소디의 아들 갓디엘이요, 요셉 지파 곧 므낫세 지파에서는 수시의 아들 갓디요, 단 지파에서는 그말리의 아들 암미엘이요, 아셀 지파에서는 미가엘의 아들 스둘이요, 납달리 지파에서는 웩시의 아들 나비요, 갓 지파에서는 마기의 아들 그우엘이니 이는 모세가 땅을 정탐하러 보낸 자들의 이름이라. 모세가 눈의 아들 호세아를 여호수아라 불렀더라. 모세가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그들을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네겝길로 행하여 산지로 올라가서 그 땅이 어떠한지 정탐하라. 곧 그 땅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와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와 사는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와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탐지하라. 담대하라. 또 그 땅의 실과를 가져오라 하니 그때는 포도가 처음 익을 즈음이었더라. 이에 그들이 올라가서 땅을 정탐하되 신광야에서부터 하맛 어귀 르홉에 이르렀고 또 네겝으로 올라가서 헤브론에 이르렀으니 헤브론은 애굽 소안보다 7년 전에 세운 곳이라. 그곳에 아낙 자손 아히만과 세새와 달매가 있었더라. 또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거기서 포도송이가 달린 가지를 베어 둘이 막대기에 꿰어 매고 또 석류와 무화과를 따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거기서 포도를 베었으므로 그곳을 에스골 골짜기라 불렀더라. 40일 동안 땅을 정탐하기를 마치고 돌아와 바란 광야 가데스에 이르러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나아와 그들에게 보고하고 그 땅의 과일을 보이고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헤딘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민수기 13장은 이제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모세가 12 정탐꾼을 보내어 40일 동안 그 가나안 땅이 어떠한지를 보고와 보고할 것을 명하였습니다. 하나님이 그 백성에게 주셨던 그 땅, 그 땅은 어떠한 땅인지요. 특별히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12지파의 수령들을 한 사람씩 택하여 정탐꾼으로 보냈습니다. 기억할 것은 12지파들의 수령들, 곧 우두머리들이 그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어떤 보고를 하느냐에 따라 그 지파들의 삶이 풍성해지거나 또한 피폐해지는 그와 같은 모습을 우리에게 가져다 줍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지도자들을 세웠던 그 이유는 백성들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풍성한 꼴을 먹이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지도자들을 세웠던 겁니다. 지도자를 통하여 백성들의 삶이 윤택해지고 형통해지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던 삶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지 그 백성들을 곤경에 처하게 하는 그와 같은 일이 있어서는 아니 됩니다. 이처럼 지도자의 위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을 지도자로 부르셨다면은 나로 말미암아 나와 함께 속해 있는 모든 심령들이 참 기쁨과 즐거움과 평안과 위로와 소망을 얻을 수 있는 자리에 서도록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의 가정에서도 가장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의 가장이 어떤 모습으로 가정을 이끌고 있는지에 따라서 온 식구들의 삶이 달라질 수밖에 없음을 기억하면서 가장의 역할에 대하여 다시 한번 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그 약속의 땅, 그 가나안 땅이 향하여 무엇을 정탐하고 오라고 하였는지 18절에서 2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땅이 어떠한지 정탐하라. 곧 그 땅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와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와 사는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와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탐지하라, 담대하라. 또 그 땅에 실과를 가져오라 하니 그때는 포도가 처음 익을 즈음이었더라 말합니다. 샅샅이 너희들이 앞으로 가서 살아야 될 그 약속의 땅이 어떠한지를 잘 보고 오라는 것입니다. 좋은지 나쁜지, 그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 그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심지어는 그 실과가 어떠한지를 탐지하고 정탐하고 가져올 것을 명하였던 겁니다. 그 모든 것들을 이루고 난 다음에 이 정탐꾼들이 돌아와 모세에게 보고하는 그 내용은 이러하였습니다. 27절 말씀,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헷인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그들이 40일 동안 보고 다녔던 모든 것들을 낱낱이 모세에게 보고합니다. 그리고 그 땅이 어떠한지에 대하여 정탐꾼들은 지도자들에게 함께 나눕니다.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땅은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요, 정말 모든 것이 풍성하고 포도송이 하나를 두 남자가 꿰어 들고 올 정도로 풍성함이 가득한 땅이었다 보고합니다. 그러나 또 한 가지, 그곳에 살고 있는 주민들은 크고 강한 민족임을 같이 보고합니다. 이렇게 40일 동안 정탐을 하고 돌아왔던 이들의 보고, 모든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12명 중에 2명이었던 여호수아 갈렙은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취하라고 주셨던 땅이다. 이 모든 것들을 누리라고 주셨던 땅이다 라고 말하는 반면에 다른 10명의 정탐꾼들은 그 땅은 그림의 떡이다. 우리가 도저히 그곳을 점령할 수 없는 곳이다. 왜냐하면 그곳에는 아낙 자손들이 있고 그 주민들은 강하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그 땅을 취할 수 없다. 오히려 취하러 들어갔다가 우리는 전쟁에서 패할 수밖에 없는 바로 그러한 땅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늘 30절 말씀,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갈렙의 조언이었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이 땅, 우리가 빨리 가서 취하자, 그리고 누리자, 그리고 그 땅을 다스리자 말합니다. 그러나 다른 정탐꾼들은 그렇지 아니합니다. 31절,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요. 우리는 메뚜기처럼 약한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들은 네피림의 후손인 아낙 자손들, 강건한 자들이 그 성을 살고 있고 지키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도저히 그 땅을 점령할 수 없다고 얘기합니다. 오늘 이 민수기 13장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한 사람의 긍정적인 마인드 또 부정적인 마인드가 모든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큰지 이제 14장에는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의 믿는 사람들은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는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주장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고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인드를 가지고 살아야 할 사람임을 우리는 항상 기억하면서 어떠한 상황과 형편이 우리 앞에 놓여 있다 한다 할지라도 정말 팬데믹의 이와 같은 기간이 우리에게 계속되어진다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좌로나 우로나 흔들려서는 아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좋을 때도 하나님은 함께 하시고 우리가 나쁜 상황과 형편에 놓여 있을 때도 우리 하나님은 동일하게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은 우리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빌립보 감옥 속에 갇혀 있었다 한다 할지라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고백하며 담대하게 감옥 속에서도 찬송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던 것입니다. 우리의 주님도 이 세상에 오셔서 믿지 못하고 의심하는 그들을 향하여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 말씀하시며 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아무리 아낙 자손이 우리 앞에 놓여 있고 골리앗이 우리 앞에 있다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역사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 있는 겁니다. 특별히 이 팬데믹 기간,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크고 작은 일들이 우리를 엄습하고 또 많은 힘듦과 어려움이 우리 앞에 놓여 있다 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이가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고 의지하고 그 하나님만 생각한다면은 우리는 우리의 길을 능히 걸어갈 수 있고 더 좋은 길로 하나님이 우리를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갈렙과 여호수아는 취하자 그리고 누리자, 빨리 올라가자고 말하였습니다. 백성들에게 힘과 위로와 소망과 용기를 주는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다른 정탐꾼들, 다른 지도자들은 부정적인 생각으로 말미암아 백성들의 마음속에 근심과 걱정과 염려와 원망과 불평을 가져다 주었던 겁니다. 오늘 새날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오늘 우리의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주며 하루를 살기를 원하십니까? 정말 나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긍정의 힘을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 안에는 능치 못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 안에 해결될 수 없는 문제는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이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또 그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우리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고 있다 말씀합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은 어떤 모든 것도 이길 수 있고 승리할 수 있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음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모든 사람들에게 큰 힘과 위로와 소망과 용기를 주면서 사람을 살리는 귀한 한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민수기 13장의 말씀을 통하여 12 정탐꾼들이 모세를 향하여 보고했던 그 보고의 내용들, 하나님이 그 백성에게 주시겠다 약속했던 그 땅은 정말 그들이 눈으로 본 바 젖과 꿀이 흐르는 아름다운 땅이요 모든 것이 풍성한 약속의 땅임을 그들은 바라보며 보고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처럼 하나님이 그 자녀들에게 그 백성들에게 주시고자 원하는 모든 것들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풍성하고 더 좋고 더 아름다운 것임을 기억하며 우리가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아니하고 믿음의 주에 온전케 하신 주님 바라보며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님 찬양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긍정의 마인드를 가지고 모든 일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안에 능치 못함이 없음을 기억하며 힘차게 전진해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득 찼던 다른 정탐꾼들은 자신들의 마음도 낙심과 좌절뿐만이 아니라 그 말을 들었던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도 동일하게 원망과 불평의 마음을 갖게 하였사오니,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우리의 걸어가는 걸음걸음 속에 또 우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새 힘과 위로와 소망과 용기를 얻는 저희들의 걸음걸음 또 일거수일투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은 살리기 위하여 구원하기 위하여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정말 소망 없는 그들을 만나주시고 그들에게 새 삶과 새 소망을 주셨던 것처럼 아버지여, 크리스찬이라고 작은 예수라고 일컬었던 저희들의 걸음걸음도 정말 사람을 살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팬데믹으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지쳐 있습니다. 주저앉고 있습니다. 이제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알지 못하고 주저앉고 있는 그들에게 정말 그들의 연약한 손을 붙잡고 함께 일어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그 뜻을 이루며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또 새날 주시고 우리에게 건강 주시고 오늘 또 우리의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업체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예수의 소망을 함께 나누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삶에 큰 위로와 축복과 힘과 능력을 함께 나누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탄 마귀 일절 틈타지 아니하도록 좌우의 날선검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되 특별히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동일한 믿음과 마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 동남풍이 불어도 서북풍이 불어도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며 할렐루야를 힘차게 부르는 우리의 온 식구들, 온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함 속에 있는 이들이라 한다 할지라도 주님이 내 아픔과 내 고통 속에 함께 계심을 믿고 그 하나님 바라보면서 하나님이여, 주의 거룩한 피 묻은 손이 나를 만져주시고 나를 깨끗게 하시고 나를 다시금 정상적인 강건한 모습으로 회복하여 하나님의 영광 앞에 부끄럼이 없는 쓰임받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기도하는 귀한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의 직장을, 사업체를 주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 요셉이 가는 곳마다 형통함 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모든 길에도 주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감사함과 풍성함이 넘치는 귀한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이 복음 전하는 우리의 선교사님들, 전도자들 기억하시고 그들이 밟았던 땅들마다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가 아름답게 이루어져 나아가는 기쁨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멕시코 유카탄 이사말과 끼틸꿈, 또 스틸페치아 프라이데 깔멘에 이르기까지, 또 몽골을 향하여 준비하는 사랑하는 종의 가정 위에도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뜻이 정말 아름답게 이들을 통하여 펼쳐져 나아가는 놀라운 역사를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땅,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의 땅, 약속의 땅으로 주셨던 아버지 복된 땅인데에 아버지 이 땅에서 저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저희들의 걸음걸음 되어지는 아름다운 모습을 이루며 살아가는 저희들 될지언정 세상과 더불어 죄악과 더불어 먹고 마시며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아버지 더럽게 하고 추하게 하고 어지럽게 하는 그와 같은 자리에 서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의 위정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눈을 열어 주님의 귀한 법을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하시고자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또 새날 주셨습니다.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주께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또 우리의 입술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많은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는, 희망을 주는, 새 힘을 주는 쓰임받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